안녕하세요, 승꾸님들! 야옹!
냐옹.
<laughs> 반가워요! 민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컨텐츠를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지금 센터 휴관을 이번 주까지 하고 딱 끝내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주일이 또 연장이 되었습니다. 빨리 확진자가 줄어야 되는데 진짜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들이 홈트를 하는데 이때쯤은 좀 아이디어가 고갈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하느냐? 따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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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런지를 어떻게 해야 허벅지가 아니라 엉덩이에 자극이 들어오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런지 운동을 다양하게 응용을 해서 재밌게 힙 운동을 한번 진행해보려고 해요. 어때요, 승민지씨? 아주 알찬 시간이 될 것 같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바로 운동을 하러 가볼까요?
네. 노망니? 넘어가요, 앙리씨?
언니야, 거기 왜 올라가 있어요? 런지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하면 허벅지가 아니라 엉덩이에 자극이 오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보통 런지를 할 때는 두 가지 관절이 동원이 됩니다. 무릎 관절과 고관절이 동원이 돼요. 근데 주로 무릎에서의 움직임이 많이 만들어지면은 여기 엉덩이보다는 허벅지 쪽, 무릎이 구부렸다 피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어간다면 허벅지에만 자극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관절을 좀 잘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무릎은 발끝 라인까지만 딱 설정을 해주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무릎은 발끝 라인 그 다음부터 고관절을 뒤로 밀어내는 거예요. 다시 무릎은 발끝 라인 고관절을 뒤로 밀어내서, 자, 무릎을 사용하는 것, 고관절을 사용하는 것, 무릎을 주고 밀어안고, 다시 무릎을 주고 뒤로 밀어안고. 그렇다고 해서 무릎이 너무 뒤로 빠지게 되면 종아리가 타이트해지니까 무릎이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발끝 라인까지는 맞춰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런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우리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봐야겠죠. 첫 번째 운동은 그대로 런지 자세로 발의 위치를 시켜주시고 골반을 뒤로 눌러 앉았다가 올라오는 한 발로 하는 스쿼트, one leg 스쿼트 혹은 스플릿 스쿼트 방식으로 15개씩 두 세트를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러면은 다들 마음을 잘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바로 운동을 시작을 해볼게요.
네. 고!
반대쪽 준비.
Go!
Good!
끝!
동일하게 두 번째 세트 진행해볼게요.
앱.
왼발 앞에 놓고 준비 go! 자, 바로 반대쪽 들어갈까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바로 반대쪽 오른발 앞에 놓고 준비 go! 끝! 자, 이렇게 한쪽씩 집중적으로 둔근과 햄스트링 그리고 대퇴사두까지 써봤으니까 이번에는 좀 움직임을 더해서 한 발씩 뒤로 보내면서 진행하는 alternate back lunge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동일한 런지 동작인데 제자리에서 시작을 해서 발을 뒤로 뻗어서 골반 누르고 다시 제자리, 반대쪽 골반 누르고 다시 제자리. 얘를 앞으로도 진행하는 front lunge도 있어요. 근데 front lunge를 하면은 무릎이 이렇게 과도하게 앞으로 나갈 가능성이 커집니다. 발을 앞쪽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발을 뒤쪽으로 보내서 골반을 뒤로 눌러앉는 alternate back lunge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오른발 먼저 뒤로 보낼 거예요. 15개씩 두 세트 준비. Go! Good!
Good!
요거를 할 때는 움직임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골반도 이렇게 빠지지 않게 코어를 딱 잡아주시고 얘가 흔들흔들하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고 이렇게 빠지지 않게 힘을 <laughs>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골반이 그렇게까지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누를 수 있도록 주의해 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세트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그대로 동일하게 오른발 먼저 뒤로 보내고 15개 두 번째 세트 준비. Go! 허리. 끝!
끝! 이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다 보셨죠?
<laughs> 지금 시간이 딱 해가 지는 시간이라 노을이 예쁘네. <laughs> 자, 세 번째 운동은 우리 런지를 좀 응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자리에서 하는 첫 번째 했던 스플릿 스쿼트 방식으로 먼저 내려갔다가 올라온 후에 뒷발을 뒤로 킥을 할 거예요. 옆모습으로 보여드리자면은 그대로 런지를 내려갔다 올라온 후에 뒷발을 킥, 다시 down, up, 킥, down, up, 킥, 이렇게 lunge and kick back, kick back 응용 동작을 진행을 하고 오늘 운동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발씩 똑같이 15개씩 두 세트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준비, 그대로 go! 후, 둘, up, 킥, 셋, up, 킥, 넷, up,
킥, 킥,
다섯, 힘 주시고,
킥, 킥,
일곱,
킥,
여덟,
킥,
아홉,
킥,
열,
킥, 킥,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킥,
세 개,
킥, 으이, 어, 킥, <laughs> 어, 킥.
두 개, 바나나 킥! 15개는 무리인 것 같은데?
무리 좀 해봅시다.
반대쪽! 바로 갈게요. 오른발 앞에 놓고 준비! Go! 하나, up, 킥! 둘, up, 셋, 중심 근육 힘! 넷, up, 다섯, up, 일, up, 열, 킥, 아홉, up, 열, up,
킥, 킥, 12, 킥, 13, 킥,
넷,
킥,
킥!
킥.
마지막 한 세트 남았어요. 화이팅!
15개씩 누가 하자 그랬나?
생각보다 힘이 든데 마지막 세트 동일하게 lunge and kickback 바로 진행해볼게요. 화이팅! 그대로 왼발 먼저 앞 해주시고 준비 go! 하나, up, 킥, 둘, 셋, 넷,
윽, 킥,
다섯,
킥,
여섯, 중심 후, 일곱, 발목 힘 잘 주시고, 여덟, up, 킥, 아홉, up, 더 힘 주셔야 돼요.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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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다섯 개,
킥,
네 개,
킥,
네 개,
윽, 킥,
두 개, last down, up, 킥. 반대쪽 바로 준비. 여기까지 하면 끝. 15개. Go! 하나, 후, 둘,
킥,
셋,
킥,
넷,
킥,
다섯,
킥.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킥, 네 개, 후, 세 개, 두 개, last, down, up, 킥, 끝! 와우! 승민지 씨, 나 엉덩이가 불타고 있어요.
그래 보이네요.
뿅!
뿡.
<laughs> 와, 이 홈트의 매력은 쉬지 않고 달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웨이트는 고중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가는 편인데 홈트는 이렇게 복합 동작으로 쉬는 시간을 짧게 하면 운동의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숨을 돌리고 이렇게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이렇게 간단한 런지를 응용한 운동들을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제가 센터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이렇게 알찬 운동 루틴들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벌써 유튜브가 2년이 좀 넘었어. 2년 2개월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더 발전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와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안녕! 또 만나요.
하트.